자, 동맹은 188레벨 조화 무사. 뭐지? 브금이 굉장히 흥한걸? 호.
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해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믿어. 자치령
자, 이번에는 상대방이
놈들을 파괴해야
고위기사를 쓰기 좋은 게 나오더라도 폭풍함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쟁이 파괴기술을 사용해 수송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네가 부품을 모두 수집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시작할.
폭풍함 가서 깰 수 있을까? 폭풍함 기동성이 상당히 느린데? 생각해보니까 이 맵에서 폭풍함이 좋은가에 대한 의문이 좀 드네요. 자, 폭풍함의 좋고 나쁨을 떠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coughs> 폭풍함 공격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한번 제가 해보고 싶기 때문에. 호! 자, 광전사로 빠르게 집안에 있는 부품들 다 깨주고. 됐어. 자, 상대방의 종족은 적은 아닙니다. 허! 아니 왜 아르타니스 할 때마다 프로토스 나오지? 아, 이러면 약간 좀 또, 고위기사 가고 싶잖아. 하지만 안 돼. 우주관문을 가기로 했으니까.
적 프로토스 신호 감지.
됐어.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자, 일단 초반은 불사조 조금 섞으면서 약간 버티다가 이제 폭풍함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coughs> 아, 죽겠다. 좋았어.
그렇게 여유를 부리지 마라. 저 생물들이 죽지 않으면 죽는 건 우리니까.
그 다음에, 아, 광전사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빨리! 돌진업! 일단 광전사 두 마리 들어올릴 수 있는 거 들어올리고. 가자! 가자, 얘들아! 아, 다 들어올려! 아, 파수기 들어올렸어야 되는데. 아니다. 아끼자. 자, 그 다음에 상대방이 첫 공세가 광전사였고. <coughs>
발리우스의 부품 절반 정도 모아.
광전사 업글 언제 되냐 이것부터 보시는구나. 아, 제가 기사단 갈 때는 광전사 업그레이드를 먼저 누르기 때문에 별로 상관이 없는데 우주관문을 가니까 약간 조금 타이밍이 애매하네요.
이제 몇 개만 더 있으면 출격할 수 있다.
아, 친구 것도 밀어줘야 되는데. 그렇지, 여기서 됐다.
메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지 못해.
됐어. 그 다음에 일단 광전사 업그레이드 다 됐고, 그러면 아, 그냥 음이온파 찍을까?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다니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다.
아, 나 두 번째 공세까지 보고 찍자.
살려두지 마라.
자, 뭐냐. 좋았어. 이렇게 되면 이중 중력자 광선이지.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자, 일단은 불사조 한 요 정도까지 찍어놓고. 아! 맞아, 맞아. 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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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차. 가자. 열차, 열차, 열차. 친구야, 열차. 아! 불사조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 아, 차라리 여기에, 그래, 거신을 잡아놓자. 됐어. 친구야, 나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야, 내가 반피 정도 깠으니까 네가 반피 좀 까줘.
네 망할 외계인 모두 해치려 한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폭풍함.
어서 움직여.
빨리!
저 열차는 네가 공격해오기를 기다리진 않을 거다.
안 돼!
공격을 개시한.
잠깐만. 와, 진짜.
열차는 파괴.
깼다, 깼다, 깼다. 와, 결국 코너도 패널 썼어.
생존자는 메비우스 놈들은 악행에 대한 죄값을 치르며 썩어갈 것이다.
와, 진짜. 아, 잡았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지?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자, 일단 보너스. 자, 부품을 먹기 위한 광전사입니다.
자, 잘 봐라.
좋았어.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coughs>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뭐야 이거. 일단 상대가 로공토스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 마저 밀자. 그 다음에 폭풍함, 폭풍함. 자, 폭풍함 분해 연구 해주고. 자, 차관 2개, 그리고 업그레이드 건물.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공업 하나 더. <clears throat>
짜잔! 깜짝 선물이 도착했어.
자, 동맹은 188레벨 조화 무사.
뭐지? 브금이 굉장히 흥한걸? 호.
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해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믿어. 자치령은
자, 이번에는 상대방이
놈들을 파괴하는
고위기사를 쓰기 좋은 게 나오더라도 폭풍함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쟁기와 바이오스를 사용해서 이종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네가 부품을 모두 수집한 시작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폭풍함 가서 깰 수 있을까? 폭풍함 기동성이 상당히 느린데? 생각해보니까 이 맵에서 폭풍함이 좋은가에 대한 의문이 좀 드네요. 나 폭풍함의 좋고 나쁨을 떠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coughs> 폭풍함 공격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한번 제가 해보고 싶기 때문에. 호! 자, 광전사로 빠르게 집안에 있는 부품들 다 깨주고. 됐어. 자, 상대방의 종족은 적은 아닙니다. 허! 아니 왜 아르타니스 할 때마다 프로토스 나오지? 아, 이러면 약간 좀 또, 고위기사 가고 싶잖아. 하지만 안 돼. 우주관문을 가기로 했으니까.
적 프로토스 신호 감지.
됐어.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자, 일단 초반은 불사조 조금 섞으면서 약간 버티다가 이제 폭풍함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coughs> 아, 죽겠다.
좋았어.
그렇게 여유를 부리지 마라. 저 생물들이 죽지 않으려면 죽는 게 우리니까.
그 다음에, 아, 광전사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빨리! 돌진업! 일단 광전사 두 마리 들어올릴 수 있는 거 들어올리고. 가자! 가자, 얘들아! 아, 다 들어올려! 아, 파수기 들어올렸어야 되는데. 아니다. 아끼자. 자, 그 다음에 상대방이 첫 공세가 광전사였고. <coughs>
사랑?
아, 렉 걸려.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돼. 계속.
자, 그 다음에 shield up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깨고. 이 맵에서 돈이 도련맨이 나오면요? 아, 별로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발리우스는 거의 준비가 완료되어 부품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되겠어.
고기사 들어! 됐어. 어우, 불사조 다 죽으려고 그래. 그러고 보니 불사조 음이온파를 제가 눌렀나요? 안 눌렀네? 어쩐지 불사조 너무 잘 죽더라. 아, 거대 혼종은 양심적으로 공중공격 좀 받아라! 이런. 아니야, 싸우지 마.
필요한 대장들이 모두 모였다.
좋았어. 불사조로 정리! <clears throat>
협력해준 감사한다.
폭풍함이, 잠깐만, 035이 됐나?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해 예.
아, 035 됐네요. 한번 봅시다, 공격력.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
지상 공격력 95. 공중 공격력, 아, 똑같구나. 95. 둘 다 95. 95면은, 아, 95래. 죄송합니다. 75, 75. 75면은, 오, 되게 높은 공격력인데? 아, 고위기사. 그래, 고위기사가 환류를 안 쓰는 게 어디야. 환류 쓰는 것보단 낫지. 근데 제가 솔직히 말해서 원래 공격력을 몰라요. 그리고 원래 풀업하면 공격력이 몇이었죠? 몇이에요? 95면은 높은 거는 맞는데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원래 공격력은 어느 정도 되는지 모릅니다. 여기서 쉴드 3업까지 됐어. 노업이 60이었다고요? 맞네. 그건 그렇겠네. 원래 공업 효율이 몇이었었지? 3이었나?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전에 풀업 69. 아, 오. 네? 현재 스트리머 지배 시간 2017년 11월 26일 8시간 20분 48초? 아메리카 뉴욕이라고?
목표가 붕괴된 본종을 향해 사격 개시!
뭐지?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저 지금 오후 10시 21분인데요? 아닌데? 나 서울인데? 뭐지? 트위치 계정이 뉴욕으로 설정이 돼 있나? <coughs> 와, 뉴요커! 와, 졸지에 뉴요커 됐어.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영상, 너희의
근데 지금 일단 폭풍함을 한번 써봤는데, 뭐랄까, 폭풍함 달라진 점, 일단 공격력이 확실히 오르긴 했어요.
자치령 잘 처리.
공격력이 6 증가했는데, 글로벌한 피드백 방송. <laughs> 아니, 공격, 애초에 폭풍함 자체가 워낙 DPS가 꾸지고 그냥 한 방이 센 유닛이다 보니까 뭔가 69랑 75랑 차이가 확실하게 팍 느껴지진 않네요. 그냥 예전에도 그냥 적당히 셌는데 지금은 그냥 찌끔 더 세진 느낌. 그러니까 여러분들 굳이 그런 저런 똥풍함 같은 유닛 사용하지 마시고 그냥 고위기사 버그로 빨리 꿀 빠세요.